오늘
오네, 아이고.
어? 저 애가 누구?
그래, 여기 서울이 얼마고.
저 이쁘게 잘 놀더라 해줬어?
처음에는 간다 했는데 가다가 공기는 뭐 가만 되면 8시 되겠네. 그래 선대에도 못 간다고 전화해 놨고 문자 해갖고 문자를 보냈더만 문자를 보다는 안 해서 또 전화 왔는 기라. 아, 안 오는 상태기라. 문자 보냈는데 뭐 또 전화 안 오니 그래.
다 그래도 인물이 흔하네 보이.
아주 살아있다 이거.
아, 아니 그게 아니고
돈이 없어서 그렇지 뭐.
옛날에 나이 70개 되면 상노인이다, 상노인 옛날 같으면.
아요. 어? 70 넘어서 상노인데 돈이
그래.
우리 옛날에 저 79모자 완전 할배거든.
돈이 없어서 그렇지 뭐.
아니 나는 어제 살이 뛰어댕기겠네. 이게 댕기고.
아, 저 얼굴이 좋아졌어.
그래.
완전.
얼굴이 양반해졌다.
아, 진짜 많이 늘었어.
근데 운동을 많이 하거든.
근데 뭐?
밝은 물이 싹 내려가거든. 모두 모임해지는 거야.
근데 조금 준비를 해야지.
자, 잘 놉니까?
사인 그대로.
네. 얼굴이 뭐 전부 다 했나? 이거 회사 위치는 잘 지었어. 여기가 최고 명당자리다.
그런 게 아파트에서 뭐 그거 없으면 이렇게 본인은
옛날에.
아이고. 여기 기인들이 전부 다 오네.
아침에 또 예쁘게 어떻겠다 그래.
아우 형님. 아이고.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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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오랜만이다.
아, 그랬어요. 옛날에 어디서 봤지? 아, 그
골치 아픈 게 가린데가 영상의학과 가가지고 영상의학과란다 사진과 가가지고 난리를 떨어졌지.
<laughs> 네.
들어갔대.
어?
아직 안 왔네.
아니, 저 사무실에 있는
아, 그러는가 봐.
아, 와서 기다리는 것 같네. 저거 오늘 저거 빨리
민어를 어디서 잡았는데?
아니, 재화는 아직 안 왔네.
안 하네.
아유, 이걸 민어를 잡아왔어요.
낚시를 잡은 거를 이렇게 보내줄 거야.
아.
내가 한번 있어가지고 앉아라. 그거 그리 너희 누구? 출이야. 너희 앉아라.
나중에
아, 그걸로 한 백 번 가서.
하수하고 뭐라고?
어, 괜찮아. 알아두고 한 100문.
<laughs> 아니, 조수를 누가 가져왔는데? 아이고, 형님이 가져왔는가 봐.
좋은 게 먹으니까.
어이, 오늘 회장님이 오늘 뭐, 요서 잤나?
아니, 근데 내가 문제고, 추석 지나고 있어.
아, 당신은 땡벌 땡벌.
이야, 많이 생각나네, 회장님이.
어, 여,
회장님 배를 드릴까, 예?
어, 아니, 여, 그냥 주라.
예. 여기 화장실 어디 가면 되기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돌아가시면
나 한글을 몰라. 초등학교를 미국에서 생겨났어.
공부를
안녕하세요.
시간을
아,
아, 이래 됐구나.
누가
하수 2016년 8년경부터 있어.
2016년 같으면 10년 더 지나고 20년짜리.
야, 이래.
그 비가 와서 괜찮을란가?
아니, 비가 와서 때리고 가지고.
아, 비도 너무 강하게 오는 게 안 되는구나.
방생은 이 좋은 술 이런 거 못 자신다 이거.
소리도 좋아하나. 저거는 뭐 벌술이라 했나?
너는 뭔지 안 보자.
시미를 뭘 해당이.
돌봉방이라고.
이 뭐고? 벌주 아이가 벌주. 이야.
왜 그래? 약 잡아라.
그게 좋은가?
말벌주라 이가 말벌.
저거는 머리가
그거는 뭐 돌아피는 거 아이가 하고 죽피는 거 아이가.
잔이 좋고 그래. 아, 이거 술 좀 쓸 수 있습니까?
잔 있네.
술잔.
좀 아니,
내가 들까? 어, 그러네.
안녕하세요, 술잔이 종이컵 있습니다.
이거 아니냐 이거 보고 이거.
아, 그래, 종이 한 번.
장가가 보니까
그 생각난다. 옛날에 그 저 심회장 서울 잔치에 가가지고
뭐, 빨리 오지 안 없네.
그거 그 뭐야 술을 갖다가 맥주컵에 실어 부은 있는 아이가 한 병에 8만 원짜리 가지고
어,
아, 다 가가지고 열 몇 병이 부은 있어.
이야, 고기 이런 좋은 게 와.
종이. 어, 사서
이야.
마음으로 이렇게 말하는 자, 위하여!
위하여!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어이, 저 뭐?
여기 어디 네? 부산으로.
기사님은.
빨리 앉아.
어여, 약간 소문 들었나? 어? 소문 들었나? 이거 고기 잡으라 먹지 않아.
나 이 지나가다 보면 아는 사람
나 참.
잘 알았어.
맞네, 야, 상자석에 앉았네. 야, 바로 앞에 그거.
이 미녀는 못 살려.
뭔 너,
나오미 죽어봐. 그래, 진짜 그래 내가.
야, 이거.
말 맞아.
민게 성격이
아, 근데 이거는 빨리
아니, 부산에 보니까 민어, 삼치, 참치, 대문어, 대문어.
그런 거예요. 저 좀 덜어주고.
야, 행복하네. 부장님, 아이고, 또 오늘 회장님이 또 신경 써주갖고 했나, 이래 또 했나. 그 아래께 우리 또 깔치 잡아갖고 했나, 우리 집에 와서, 에? 깔치를 갖다 걸었는데, 깔치 해를 해놨는데. 근데, 경우에는 칼제비가 아니야. 아니, 누가? 아니다. 안 되는데, 딱, 진짜 칼제비가 딱 갱녀가 낯선 거야. 그 앞에는 오면 장고 이거 오면 개모이가 진대. 갱녀가 딱 요를 딱 칼제비가, 이야.
경매가 더 잘해.
아, 홍보 안 되거든, 되거든. 동생 친구니까.
별거 아니고.
접촉해.
영수, 영수.
조용수는 또 어디
근데 일단 가면은 그대로 못 먹는다.
응.
안 노는 거를 연락해 가다 덮봉해주면 뭐냐.
응, 맞다.
엄마 서로 막 진도도 떨어지고 그렇거든.
응.
근데 얘는 잘 놀다가 어디가 또 안 노는데 그냥 아들 좀 그것도 뭐 운이라 보면.
그냥 놀기 삼아 간다 생각해.
그 논다 치고 가면 돼.
어.
아따 맛있다.
우리 이제 인간은
25일 온도 습도가 똑같다 유지해준다. 이걸 이제 생산하는 거예요.
아, 그거는 쓰고.
이걸 이제.
아, 다주방에.
아, 아니, 이거 내가 기판이네.
다지마야. 기판 우리 옆에 있는 거 여기서 최종 조립해가 검사까지 했어.
아,
이거는 자동차로 바로 간다.
어,
여기 이제 KFT, 이거 이제 이게 반도체가 들어가 있어.
어,
이래가지고.
요거는 그러면 이제 조립 라인에 맞바로 갚은다고.
그렇지.
예.
우리 여기서 이제 최종 검사 여기 다 하는 거예요. 이건 이제 자동차 실질적으로 이거 꼽아가지고 요 모니터에 실질적으로 가동, 그 자동차 운행되는 거를 전부 다 동작시키면 100% 다 한다.
아, 어, 어, 이어서.
얘가 이거 이제
그래, 해요. 이거 또 이제 통과해야.
이거 이제 제일 이제 그 중점적으로 관리하는 게 뭐냐면은 노이즈.
납품하네. 그래 해야 돼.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정전기 일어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있으면 절대 안 돼요. 어? 먼지 있으면 절대 안 돼요. 먼지. 이 안에 메타 안에 먼지 들어가 보면 절대 완전 뭐 흑점이 생기고. 그리고 이 지그가 생명이야. 지그. 이게 이 공차가 아주 퍼펙트해야 돼. 전부 다가 마찬가지야. 이게 조금 오차 생기면 이 뭐 전부 다 틀어지가 난리야. 속도, 그 다음에 템포, 뭐 이걸 가지고 움직여야 나.
뭐, 저 기판이 뭐 거의 다가 있나? 신행은 다 나오네.
우리 엄마는, 저기 엄마는 다
뭐, 그 차종별로 다, 해?
모니 그 라인. 다 있지.
댄서.
똑같아. 여기 보면은, 이게 다 재산이야. 이게 보통 재산이야.
그 심회장 재산조 다 있네.
제고.
이게 금액이 이걸 한 세트 조립하는데 만들어내는데, 응? 여러 이게 수백 종이 더 있거든, 이게. 이거 없으면 생산을 못해.
지거 따로 싸. 그 치구, 기판 치구가 좀 틀리네. 응?
여러 수백 종이라, 이게.
아, 그러니까, 아, 그렇지. QM 15. 이게 이제 재산이다. 에?
그렇지.
경계네. 따지고 보면 뭐 금행이다.
아, 일단은 그 명의를 봐야지. 근데 저기, 이제 저 자체가 비싼 거지.
금액은 뭐, 하나 1인견이다.
어.
그거 할 수 있나? 저거는 일반인들이 뭐 할 수가 없는 거야, 아예.
공장에
보면은 자, 전부 다 훈련을 시켜가지고.
훈련이 잘 돼.
그렇지. 자, 버텨야지, 자.
출하다니고.
댄서? 댄서 저기, 옛날에 내가 다니던 회사 이름.
니 이제 담배 끊어.
응? 담배 푼다.
사용금지 다 해놨어.
그래서.